뭐야 이거?
오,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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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짱 재밌는데?
아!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셋이 멀티플레이로 즐겨볼 컨텐츠는요, 이전에 한번 즐겨봤었죠. 다이버시티라고 하는 멀티장르 어드벤처 맵인데요. 이번에 새롭게 1.8 버전을 맞이해서 다이버시티 2가 나왔다고 합니다.
우후!
오, 기존의 다이버시티의 제작자분도 요런 맵 만드는 데 있어서는 일가견이 있었는데요. 거기에 더불어서 그전에 더 코드 시리즈 있죠. 더 코드 시리즈의 제작자분도 이 어드벤처 맵을 제작하는데 참여를 했다고 해요.
헐, 나 그럼 안 할래.
퀄리티가 짱짱하겠죠?
아,
나 안
<laughs> 그래.
아,
이 퀄리티가 짱짱할 수도 있는데 멘붕을 할 수도 있어.
이거 안 할래.
아,
안 할래.
아니야.
잠깐 그 멘붕 오는 거 나오면 껐다 켜야겠다.
어?
<laughs>
아이, 뭔 소리야.
안 들려. 아, 뭐,
기존 다이버시티 제작자.
뭐, 네, 나, 예,
안 들, 들려,
<laughs> 하지 마라.
아.
하지 마라.
버, 리, 버, 궁둥이.
야, 안 돼, 안 돼. 포기하면 안 돼. 포기하는 순간 게임은 끝이라고 슬램덩크 안 선생님이 말씀하셨다니까?
궁둥이, 궁둥이.
자, 그럼 클로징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궁둥이, 궁둥이. <laughs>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럼이.
저희가 스킨도 좀 맞추고 왔어요. 예, 공룡 스킨입니다. 공룡 스킨.
아.
자, 기존 다이버시티도
아,
뭐야? 발판 밟았어?
빨리 가재서.
오케이.
뭐야.
자, 저기 아까 입구에 발판을 밟으면 아주 익숙한 장면이죠. 다이버시티 1을 보신 분들은 여기가 익숙할 텐데요. 여기다가 각 해당 미션에 해당하는 양털들을 넣으면 클리어가 되는 시스템이었어요.
2를 깨야 2를 할 수 있나요?
어? 아니지, 아니지.
옛날 1인데 이거?
이거 옛날 1인데 여기서 이제 2로 넘어가.
얼른 어떡해.
오,
자, 여기 보면 또 있지. 여기 봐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면은 이제 introduction이라고 해서 소개 갑니다. 자, 여기다 이렇게 딱 넣으면 여기 작동을 합니다. 여기 길이 뚫리면서 이제 본격적인 다이버시티 2의 세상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어머.
연결이 되는 거라고 이렇게 표현을 한 거지.
<gasps> 대박이야,
오,
와, 이거 쩐다.
이거 봐.
근데 진짜 쩐다. 여기는 원형 9 안에 다이버시티 2라는 마크와 함께. 야, 여기 막혀있어.
아니야, 옆으로 못 뛰어내리게.
야, 아이고, 야, 진짜 못돼가지고.
못 뛰어내리게 돼 있어. 아니, 사실 내가 먼저 하려고 옆에 뚫려 있나 했는데 안 되더라.
아, 안 되네.
<laughs> 여기 막혀있어.
야, 초보네, 초보.
초보네. 어디 날 떨어뜨리려 그래? 자, 다이버시티 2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응.
여기 이게 상자에 Get Rich Quick 이라고 적혀있는 책이 있네요. 빨리 부자가 되는 법인가?
응.
직역하자면 뭐 그렇겠죠? 한번 읽어볼게요. Welcome Diversity 2 is a multi 장르 맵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종류의 미션들이 있는 맵이었죠. 저희의 목표는 모든 그 기념비, 양털로 이루어진 기념비일 거예요. 그거를 획득해서 클리어를 하는 게 목표입니다. 저번처럼 아마 파쿠르도 있고 어드벤처도 있고 퍼즐도 있고 다양하게 있을 거예요.
응.
뭐 기타 다른 거는 뭐 룰 같은 내용들인데요. 뭐 블럭을 부수지 말라거나 버전 어떤 걸 사용하라거나 그런 일반적인 내용들이에요. 가자! 가자, 가자.
예.
응.
이제 저쪽으로 들어가면 다이버시티 2 어드벤처 시작이야.
으흠.
우리 다 깰 수 있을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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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다이버시티 1을 우리가 3일차까지 하지 않았나?
좀 오래 했지?
그때 네가 감자 절대 아니야 했지?
아니, 아니.
어?
맞아. <laughs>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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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laughs> 어?
표지판은 되고, 표지판은 되고.
어? 아, 맞아. 표지판은 되구나. 감자 절대 아니야.
감자 절대 아니야.
<laughs> 맞아요. 그때 다이버시티였어요. 자, 여기 뭐 위에 보시면 이렇게 천장에 양털 색깔들이 있죠.
오.
여기도 상자. 여긴 지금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데 여기 버튼 있죠?
아!
야, 요거를 누르면 딴 하면서 이제
오, 오, 뭐야?
뭐야.
흰색 양털을 줘요.
뭐야, 뭐야.
오.
뭐야, 뗐어. 오.
야, 이게 더코드 시스템에 막 신기한 막 그런 블럭 장치나 이런 게 되게 많았잖아.
안 할래요.
그치? 이 맵에 더코드 제작자분이 참여를 하셨다고 하니까 어떤 이펙트들이 나타날지 한번 보죠.
안 할래.
흰색 양털을 넣었어요. 그러면 analyzing item, 아이템을 분석하고 있고요. 여기 이렇게 가만히 서서 기다리면 되나봐요. 오!
오.
오, 오, 뭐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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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위로 올라왔어.
오!
오,
오, 뭐야.
오!
이거 내려왔어.
오! 오!
이 위에 있었는데 떨어져 나왔다.
사운드, 그러니까 사운드 효과와 함께 흰색을 깬 거예요. 이거 튜토리얼이라고 볼 수 있죠? 오, 여기 앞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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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왜 생겨, 이거 뭐야.
오, 자동으로 계단 생겨.
우와.
쩔어.
완전 멋있어.
오, 쩔어, 쩔어.
그리핀도르.
오, 이거 트랜스포머 같아.
해리포터 같은데?
자, 여기 이렇게 여기가 이제 저희가 클리어해야 되는 다양한 미션들이 있는 미션 룸입니다. 허브죠, 허브. Adventure, arena, trivia, 그리고 파쿠르, escape. 여기는 미로, dropper, 그 다음에 서바이벌, 퍼즐, 그리고 보스 배틀까지 있어요. 뭐부터 할까? 어?
하고 싶은 거부터?
제일 좀 편한 거부터 해야 되지 않을까?
편한 거, 편한 거.
야, 파쿠르부터 하자, 파쿠르. 제일 만만하잖아.
아, 오케이.
어때, 어때? 그래, 그래. 여러분들, 저희가 이번에는 첫 번째 미션은 이 분홍색 양털을 먹기 위한 파쿠르로 갑니다. 짠, 이렇게 선택을 하면 여기가 이렇게 분홍색으로 변하면서 미션으로 갈 수 있어요.
오, 뭐야, 뭐야. 오,
야, 다 들어와.
우와. 예.
다 들어와.
아, 어.
예.
오잉, 오잉.
예. 예. Transport.
오.
오.
오, 뭐야, 이거.
오.
여기다.
아, 잠깐만!
자, 여기. 아, 야, 야, 야. 아이고.
아유.
아이고, 시작하자마자 거기 갔네, 갔네.
아이고.
야, 야, 야. 야, 야. 자!
나만 죽을 수 없어. 나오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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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아!
아, 잠통수.
하하하하하.
자! 아, 잠깐만. 야!
하하하.
아, 쟤 왜 이렇게 잘 쳐?
하하하하.
야, 지금, 지금!
야, 그만해, 그만해. 진정해, 진정해. 어? 공룡들끼리 이렇게 싸우는 거 아니야.
하하하.
공룡들끼리 뭘 싸우는 건가?
여긴가?
그치?
아, 그런가?
<laughs>
트레이닝, 트레이닝.
자, 여기 표지판, 여기 트레이닝이라고 있어요. 여기 연습하는 곳인가 봐요. 이거 버튼 딱 누르면, 오, 야, 없어졌어.
오. 아,
아이고, 바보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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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트레이닝에서 떨어질 수가 있냐?
아, 벌써 실패하니?
어?
그니까.
나 hen태도 떨어진 것 같았는데.
헛.
뭔 소리야.
와,
아,
아, 형, 뭐 어떻게 떨어질 수가 있어. 아!
아이, 뭔 소리야. 아, 이렇게 뭐 이렇게 뜨네요. 뭐 두 개의 블럭, 두 블럭, 그리고 뭐 세 칸짜리 블럭, 요렇게.
나 다 깼어. 옆으로 와.
야, 멘트들이. 아이, 좀 이런 거 좀 보면서 가야지.
아우.
아,
헛!
아니야, 나는 내 힘으로 깨겠어.
아우, 이거 극한 점프, 극한 점프. 헛! 헛! 야, 닭 진짜 못한다.
내 힘으로 깨겠어.
나 또 깼지롱.
아이고, 아이고, 닭, 아이고, 뭐야.
<laughs> 아, 오늘 안에 깨냐?
뭐야 이거 왜 점프가 안 돼? 점프가 됐다.
오, 됐네, 됐네, 됐네.
오.
아, 여기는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하는 거야. 한 칸 뛰고, 헛! 이렇게 뛰는 거. 머리 안 부딪히는 거. 그 다음에 요건, 헛!
초보들이네.
아, 요거는 다락문 점프.
뭐지? 어떻게 했지 이거?
헛! 아, 이거 쉽지, 다락문. 요 튜토리얼.
내가 1등인가.
요거 울타리 점프.
네네네.
아아아 씨.
야, 요거 사다리.
아 뭐야. 헨테 TP예요.
야, 아.
TP 안 했는데요?
야, TP 하지 마라.
그냥 달린 거예요.
야, 아.
헨테 TP 했어요.
야, 야, 때리지 마.
근데 누가
아싸!
야, 이거 트레이닝부터 이러면 <laughs> 어떡하냐. 아.
아싸 1등!
아싸. 아 뭐야 TP 했잖아.
TP 안 했어.
야, 오케이, 됐어요?
도티님 저희 다 깼어요.
아, 그래? 알았어.
<laughs> 가자 우리.
자, 이게 다 깨면 돌아가면 돼요. 야, 가자. 버튼 눌렀지?
응 내가 다 눌렀지.
오케이, 오케이. 헛, 헛, 이거 뭐야? 여기도 레버를 내리면 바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어지러워. 어지러워.
자, 내려. 짠.
어지러워.
이거 내가 다 누르고 왔는데 헨테가 다시 다 눌렀나 보다.
헛. 아, 그래?
아니거든?
아, 이거 버튼 눌러서 없어지나?
못돼가지고.
자, 일로와, 일로와. 오, 이제 이쪽으로 이제 길이 열리면서 갈 수 있는 공간이 새 방이 생겼어요.
오 열렸다.
야, 거기 뭐라고 적혀있는지 다 봐봐.
베이직 여긴 것 같은데?
여기는 어드밴스드, 여기는 진보된 거니까 좀 어려운 데 같죠?
베이직.
여기는 뭐지 그럼? 여기는 intermediate, 여기 중간 난이도.
중급 여기 베이직.
그러면은 베이직으로 가죠. 베이직이 제일 쉬운 난이도일 것 같아. 순서대로.
뭐 한 번에 깨야겠다 그냥.
아유야, 야, 요런 거, 아이고, 요거를 또 이게 미션이라고 요게 또, 아이고, 이거는
아유 아!
와우! 와우!
아우, 아, 야, 잠깐만, 안 보여, 안 보여.
감사합니다. 깼어, 깼어.
오케이 가자. 우리 가자.
아!
야, 같이 가.
뭘?
저 초보 뭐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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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초보다 초보.
오디오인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야, 일부러, 야,
오디오인가? 저거?
오디오다 오디오.
오디오라니. 화면, 아이, 아, 나 진짜 왜 자꾸 떨어져?
오케이.
다 깼다 다 깼다. 가자 우리 그냥.
에, 이때까지 다 준 거였지 당연히.
네.
에이, 뭔 소리야. 아이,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이게 또 사람이 빨리빨리 갈라 그러면 또 이게 어려운 거야.
아니 아직
에이.
아, 저기까지.
<laughs>
아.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이, 아이, 여러분들 이거 뭐 쉬운 난이도 깨서 뭐합니까?
되게 못하네.
어려운 거 딱 깨줘야지.
에이.
그게, 그게 좋은 거지.
에잉.
쉬운 것도 못 깨는데.
그게 클래스지. 어?
중급 갑시다.
나 누구나 다 깨는 거 안 깨. 어?
<laughs>
어?
못 깨는 거 아니야? 못 깨는 거?
너네들 다 실패하는 것만 깰 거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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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한 방에, 한 방에.
오, 오, 오.
헛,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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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오 예. 깼다.
오예, 1등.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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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
<laughs> 좆된다.
야, 클라스.
아!
헛, 헛, 헛.
헨테 떨어졌어요.
어. 아유, 어떻게 떨어질 수가 있냐.
거짓말 치지 마.
나이스 클리어.
어디서 누가 떨어져?
나도 클리어.
이야! 버튼 누르면.
도티님 우리가 클리어했어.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헨테는 뭐야?
어.
아유. 이렇게 여기 밟아서 이렇게 가는 게 더 빨라요.
에이.
헛.
<laughs> 에이.
가자, 가자. 자, 중간 난이도까지 깼고요.
간다.
다음은 어드밴스드.
진보 간다 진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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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헛, 헛, 아, 헛,
분명 떨어질 거야, 누군가. 어?
아, 아.
헛, 이렇게 가면 되지.
어?
헛, 아, 야, 잠깐만, 야, 치지 마, 치지 마.
밀어준 거, 밀어준 거야, 밀어준.
에이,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나 내 힘으로 갈 거야.
알았어, 가. 빨리 갈래? 빨리 갈래?
어,
오!
오케이.
아!
아유, 떨어졌어.
아이고, 누가 여기서 떨어지나.
아, 뭐야. 야, 이거 왜 처음으로 오냐?
아싸, 내가 1등이야. 내가 1등이라고!
아유, 금방 떨어질 거면서 뭘 그래?
왜 처음으로 오지, 이거?
어?
<laughs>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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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어! 아, 나. 여기서 대각선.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합니다.
아!
아이고, 진짜 마음이 아프다.
겜요.
아, 진짜?
응.
아, 깼다. 아, 깼다.
깼네.
깼다.
야, 너 잘한다?
응.
별로 안 어려운데, 이거. 아, 나 이걸 못 깨고 있지? 호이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렵네. 가자. 오케이.
2층으로.
2층으로. 아직 뭐 끝난 건 아닙니다. 더 많은 스테이지들이 남아있죠.
오.
여기서 떨어지지 않겠지?
헛.
어?
끝났어.
아이고, 얘는
도티님, 닭은,
아니, 이게 은근히 난이도가 있네.
이거 어렵네, 여기 이거.
마크 처음 하니?
그러네, 그러네.
아, 어떻게 여기서 떨어져?
그니까.
아, 어떻게 여기서 떨어져?
<laughs>
그럴 줄 알았다, 그럴 줄 알았다. 자, 일단 2층에도 방들이 있어요. 점프 부스트.
오.
여긴 뭐지? 뭐가 뭐 있지? 그 다음에는 레이지. 이거 뭐 분노?
여기는 스피드.
여기 스피드. 하나는
여기는 타임.
Timed. 점프 부스트부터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점프 부스트 갑니다. 헛.
뭐야, 뭐야. 오!
오호! 오호! 오, 슬라임 블럭.
응, 어.
있자. 새롭게 추가된 블럭이죠?
오. 가운데 밟으니까 그거 주네.
여기를 밟으면 점프 강화를 줘요.
아.
그 다음에 여기서 오호!
어.
우와하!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로.
아, 이거 하면 나지.
오케이. 아유, 야, 이거 되게 쉽다.
나 1등.
아!
<laughs> 아유, 어떻게 여기서 떨어져?
내가 길 찾았어.
<laughs> 어? 아, 일부러 떨어져 주는 거지.
뭐야, 다가 꼼수 쓰지 마라.
예.
뭐야.
저희 깼는데 거기 벌써.
아, 그래요? 자, 좀만 기다려주세요.
네. 예.
누가 아직도 여기 못 깨나.
에이, 금방 갑니다, 갑니다. 왔네, 왔어요.
갑니다.
여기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지고 여기서 허이자
<laughs> 이거 어떻게?
아싸, 나 다 와감.
허이자. 아, 야!
어떻게 이거?
저 깼음.
옆으로 틀어서.
저 깼음.
옆으로 틀어서. 너 왜 이렇게 잘해?
뭐야, 뭐야, 뭐야.
너 대리 플레이하지?
어떻게?
아닌데?
이거 어려운데?
이거 버튼만 누르면 되나?
허허. 아, 됐다.
버튼 눌렀다.
됐다, 됐다, 됐다.
길 생겼어.
우와, 아, 짜!
어?
우와! 아!
나 먼저 갈게.
아이, 같이 가. 어디?
<laughs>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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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 있어?
버튼 어디지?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오, 한 칸씩, 한 칸씩. 이거 짱 쉽다.
아.
아, 깼어, 깼어.
어짜? 오케이.
눌렀어?
클라스.
여기는?
무슨 클래스야? 나도 깼거든?
아, 뭐야. 부딪힌다.
응?
<laughs>
부딪혀요. 저희 같이 가요.
아유, 저분 저기서 뭐해? 아유, 뭐 하세요, 거기서?
<laughs> 아, 여기서요?
뭐 하세요, 혼자?
아, 깰라고, 이제.
우린 다음 탄 깨자.
응.
되게 잘하시네.
네.
어디서 배웠어요? 어?
<laughs>
<laughs> 거기 아니야.
아, 내가 약한 게 있네.
다 거기 아니야.
아, 잠깐만요. 나도 깨고 싶어요.
아, 점프 못 하시네.
아, 부딪혀.
여기, 여기, 여기.
아파. 아, 머리 부서지겠어.
여기다.
아니. 길 열렸어, 길 열렸어. 이쪽으로.
아, 일로 와.
아이고, 아, 그래. 아, 이거, 야, 이거 뭐야?
아, 나 다가 맨 위에서
야!
야, 이거 뭐야?
떨어졌어. 한 칸
한 칸이야, 한 칸.
있자? 야, 됐다. 오, 나 됐어. 야, 야, 너 나 쳤지?
나 여기, 나 위에, 아.
뭐, 누가 쳤어?
니가. 어? 야, 장난 아니야? 야, 장난 아니야? 이거 힘들게 왔더니만?
<laughs> 내가 깰 거야.
아.
좋은가? 갈 수 있나?
맨 위에, 맨 위에, 맞아.
어허, 아, 야, 이거 아닌데?
나도 거기서 죽었는데, 히.
그 블럭 아닌데 이 블럭인 것 같은데? 이거네.
아, 아.
이거.
클라스.
아, 아.
나 깼어.
오케이.
아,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버튼이 어딨지? 됐다.
이쪽, 오케이. 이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다.
눌렀어?
아니, 버튼이 안 눌려, 지금.
눌러, 빨리.
우와하, 아! 아!
<laughs> Hi.
Hi? <laughs> 아,
버튼 뭐, 눌렀다! 오!
오케이, 눌렀다, 눌렀다.
눌렀어?
눌렀다, 눌렀다. 오, 못 누른 줄 알았네.
아, 아니, 다 깨갖고 버튼을 못 누르면 어떡해.
<gasps> 이건 뭐야?
어디?
헐. 헐.
저 위에 한 칸 있어.
헐.
우와! 오, 야, 진짜 높아!
오!
오!
나 버튼 누르면 된다.
우와! 야, 잠깐만!
나나나.
아.
누가 쳤어?
<laughs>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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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laughs> 아, 깼다고?
예.
와, 뭐야, 점프 버프가 없어졌네?
예.
그러네.
<laughs>
Back to top 여기 있다. Back to top.
어디?
여기 슬라임에서 점프하면.
잠깐만. 점프! 점프! 아, 점프하면 안 되겠네?
도티님 여기, 여기.
어디?
여기 슬라임에서 올라가야 돼.
아, 여기?
응.
아닌데, 여기 있는데, back to top? <laughs> 야, 어디서 사기를 쳐?
아, 나, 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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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잘가! 잘가!
안녕.
<laughs> 잘가.
에.
아니, 구경 좀 하자, 구경.
오케이.
아!
여기. 아이고, 잘가.
우리 가자.
가자.
응.
자, 요거 클리어.
복수할 거야.
클리어 했고요.
뭐 할까 이제?
복수할 거야.
점프 부스트 깼어요. 그 다음에 요거 할까?
오케이.
Lazy.
오케이.
뭐지 이건?
Lazy?
뭐지?
이거?
오!
오, 뭐야? 헛, 오케이, 헛.
아! 뭐야?
아이고, 야, 울타리 이거 쉽지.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어렵네.
쉽다는 사람 어디?
쉽다는 사람? 어디 갔어?
이거?
아, 아.
헛, 아우야.
아, 아, 나 아까
아, 쉽네, 이거.
헛, 오케이.
처음에 어떻게 깼지?
어?
오케이.
아.
제가 깨도록 하죠, 여러분.
다가 도와줄까?
저밖에 더 있나요? 이거 깰 사람이?
깰 사람 나밖에 없고.
나이스! 깼구먼, 깼구먼.
아, 나이스.
나도 나이
아유, 아직도 못 깼어? 아유.
뭐라고? 1단계 못 깬 사람이?
다들 고생이 많아.
응.
아니다, 아니다.
아, 고생이 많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고생이 많아.
여긴 할 수 있다, 여긴 할 수 있다.
아, 여기 왜 안 되는 거야, 나 울타리.
아, 울타리 너 아직 거기도 못 깼어?
뭔 상관이야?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서 그런가?
아!
와!
떨어졌어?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아, 다락문에 별로 안 좋은 추억이 있어가지고요.
루비다! 루비.
다락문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깼다, 깼다, 깼다.
여기서
흑,
아, 오케이. 아,
흑.
여긴가?
아우, 이거 왜 안 되는 거냐?
이야. <laughs> 헛, 헛, 오케이.
흑, 흑. 아, 이거 왜 안?
오, 여기다, 여기다. 오, 뭐야. 헛, 헛, 아!
오, 나 왜 이렇게 잘하지? 뭐지? 오, 왜 이렇게 잘해, 나?
어, 야.
아, 깼다. 아,
아, 글로 가도 되고 일로 가도 되는 것 같은데?
클라스인가?
오케이. 오케이.
클래스는 무슨.
오케이. 야, 나 깼는데? 뭐야. 아, 다시 왔어!
오케이.
아, 나! 얘 머리가 부딪혀. 길 생겼다.
내가 길 열었어.
아, 그래, 그래? 오케이. 있자. 이쪽으로 올라가면. 버튼 있냐?
어.
아, 그래?
버튼 눌러야 되는데. 빨리 와서 점프해줘.
아, 이거 못 눌렀어, 이거? 아이, 야! 이거, 아, 잠깐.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눌렀네.
아, 나 떨어져.
오케이. 오케이, 눌렀어요. 이거 클리어. 이게 왜 레이지지, 근데?
몰라.
아, 자.
여기 못 가요.
뭐야, 뭐야, 여기.
어?
아, 여기로 올라가서 가면 되겠다.
왜 이리 올라가는 거지, 이렇게? 근데 다 깼어.
응?
뭐 있죠?
뭐가? 아니, 그게 아니고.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갈 때 말이야, 바보야.
바보야? 야, 바보야?
그래, 바보야. 그래, 멍청아.
멍청아?
둘 다 바보야, 진짜.
왔잖아, 바보들아. 일로 가야지.
아, 그러네. 미안. 야, 저 파란 공룡 따라가자.
맞아. 오케이.
스피드, 스피드.
오.
이번 스테이지는 스피드예요.
가자. 퓨숑.
뭐야, 이거.
오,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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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짱 재밌는데?
아, 살려주세요!
헐럴럴럴럴럴러, 헐럴럴러, 헐럴럴러, 호로로로로로.
에,
오케이, 오케이. 용암 피해주고, 오, 이거 뭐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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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이스 클리어.
뭐야, 뭐야.
말도 안 돼.
이야, 깼다, 깼다, 깼다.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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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거짓말. 거짓말 치네.
말도 안 돼.
내가 깰 거야.
깼다니까?
내가 깰 거야.
아이고, 뭐해? 거기서 뭐해? 거기서 뭐해? 어? 깨봐, 깨봐, 깨봐. 기다려줄게, 기다려줄게.
오케이, 깬다.
그래?
<laughs> 어, 그래.
나 한 번에 깰게. 닭이 먼저 깨나, 내가 먼저 깨나.
어, 그래.
야, 당연히 내가 먼저 깨지.
에이, 고만고만한 애들끼리 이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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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딴, 딴, 딴.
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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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이고, 마지막에 떨어지셨네.
딴, 딴.
잠들이도 떨어졌네.
따!
<laughs> 점프 버프 스피드 끝났지?
어. 나 그냥 들어갈래. 안녕, 딴 거 깨러 갈게, 나.
어? 아니야, 같이 가. 자, 저도 갈게요. 제가 클리어했습니다. 뭐야, 왜 이래? 뭐야, back to top.
어디야?
우리 가자, 빨강아.
가자, 가자. 가자.
같이 가요.
그래, 일로 가자.
빨리 와.
오케이.
헛. 요거는 timed.
Timed.
시간 제한이 있나봐요.
타이밍인가?
눌러. 오, 블록 생겨. 오, 빨리 가야 되나? 오,
오!
오,
오! 깼다, 깼다.
아, 야, 뭐야! 야, 잠깐만!
뭐야, 다 먹겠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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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안 보인다고! 안 보여! 안 보여!
나도 안 보이고 점프만 누르고 있어.
오, 됐다, 됐다, 됐다.
어.
헛, 헛.
잠들이 했어.
아, 잠들이 했어?
어.
나 다시 있어. 나 다시 있어. 하,
아, 야, 잠깐만! 야, 야!
형, 내가 눌러줄게. 가.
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나도 깨고 싶어. 시간 제한. 자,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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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오, 깼다, 깼다.
나 다음 것도 깼어.
아, 진짜?
어.
이건 뭐야? 헛, 헛, 헛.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아, 야, 아, 아.
오케이.
다시, 다시 눌러봐.
자, 이거 열고.
눌러, 눌러. 헛, 헛.
헛, 헛, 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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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다시 눌러요.
헛,
다시 눌러, 다시 눌러.
헛.
지금 하면 안 될걸? <laughs> 다시, 다시 눌러. <laughs> 어?
누른다.
헛, 헛. 아우, 야!
헛, 헛, 헛.
아이고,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자, 누른다.
<laughs> 어? 달려! 대각선, 대각선, 대각선.
어?
아! 야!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대각선.
이렇게 떨어지고, 이렇게 떨어지고.
요렇게, 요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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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빨리
짱나.
나 이거 눌렀어.
와, 괜히.
어?
버튼 눌렀다고?
응.
에.
아이, 잠들이 잘한다.
히히.
히히? 귀여운 척이야. 오, 생겼다.
잠깐만, 이거 기다려.
오, 뭐야, 움직여. 오,
오!
이거 마지막 것만 깨볼래?
블록 움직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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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록 움직여. 오, 오, 신기하다.
어때?
이야, 아, 네!
아, 이게 볼게.
이거 마지막 것만 깨봐.
와!
<laughs> 어,
이거 그러니까 가까워졌을 때 뛰면 안 되고 가까워지려 할 때 뛰어.
어, 어, 그렇지.
요렇게. 아, 요렇게.
그렇지.
왜냐면 뛸 때 블럭이
아, 요렇게.
그렇지.
오니까 계산해서 뛰어.
아, 요렇게.
그렇지.
헛.
그렇지. 야, 쉬운데? 다가?
헛.
아이, 너 어디 갔어? 어디, 집에 갔어? 허이짜. 허이짜.
빨리 와.
허이짜. 허이짜. 하하.
난 깼는데 이미? 왜?
오케이. 자, 요런 스테이지네요. 신기한 스테이지네.
에이.
난 1등.
헛.
에이.
딱 밟아서 이쪽으로.
히히.
헛.
에이, 열받아.
우리 2층도 다 깼어.
헛. 아, 그래?
여기 생겼다.
다 깼다고?
여긴가? 오.
우리 4개 다 깼어?
어. 어, 뭐야?
뭐야?
진짜로?
어.
빨리, 빨리 일로 와, 일로 와!
아, 진짜네? 여기 길 생겼네?
여기. 일로 와봐, 일로.
왜?
대박이야, 여기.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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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어?
뭐야? 야하! 뭐야? 떨어지는 길?
대박.
유호!
<gasps> 위에 봐.
오!
오, 용암.
용암.
오, 오, 가야지. 먼저 가야지.
야, 같이 가, 같이 가. 야, 같이 가, 같이 가.
어디 갔어, 얘?
야, 야, 그러지 마. 이쪽인가? 여기 체크포인트. 헛. 올라가자.
오케이.
이거 쉬운데?
짱 쉬운데?
헛.
근데 길이 좀 여러 갈래네요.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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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케이. 뭐야, 이거?
짱
오, 피스톤들 뭐야?
여긴가?
뭐야? 길이 막 많아.
아!
아, 그래?
이거 막 막혀있어, 길.
헛, 헛, 오케이.
에. 오, 체크포인트.
헛, 뭐야! 뭐야, 떨어졌어!
아, 어떻게 떨어질 수가 있어.
헛.
오빠 죽었잖아.
어,
이야. 이야, 너 죽었어, 지금 여기서? 말이야, 똥이야?
저 다 깼어요.
아, 그래? 오케이.
오, 잘하는데?
오케이. 여기서 길이 뭐가 여러 가지야? 여기 아니야?
여긴가?
일로 와, 일로.
여기 아닌데?
여기 막혀있네?
여기야, 위에, 위에.
여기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위에, 위에.
헛, 오케이.
이렇게 막 올라가면 되나?
응, 글로 와.
오케이.
Hi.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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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Hi.
아야.
야, 이거 쉬운데? 아, 이거, 우와, 여기 봐, 잠깐만. 오, 야, 여기 회로 보소?
어!
Nice. <laughs> 아!
제가.
저거 못 깨는 거야.
자, 우와, 이게 뭐야? 여기 각 스테이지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네요. 아, 야! 야, 하지마.
하지 마, 하지 마, 치지 마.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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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지 말자. 자, 이거 버튼 누를게요.
이거 먹어.
갑니다. 뿅!
오!
오,
오! 깼어, 깼어.
오, 깼다, 깼다.
분홍색 깼어요.
대박.
분홍색이 파쿠르였죠? 이게 양털을 넣으면 이렇게 analyzing item, 아이템을 분석하고 미션이
순조롭구먼. 오!
여기 서볼까?
깨집니다. 분홍색이 떨어지겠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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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어.
오. 대박.
클리어한 거예요, 클리어한 거예요. 아직도 근데 한참 남았네?
<laughs>
가자, 가자.